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뭘 할 거냐면은 픽상자를 뽑기 전에 우선은 우리 루비 상자, 네, 총 루비 상자를 주는 이벤트가 4일 정도 있었거든요. 사실 4일 정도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현재 2일 이제 1일 남았잖아요. 오늘까지 지난 거 치면은 그럼 1일 남았는데 오늘 한 번 얻었기 때문에 저는 4일 중에서 지금 한 개밖에 못 얻었습니다. 2일은 지나갔고, 그러니까 저는 두 개밖에 못 얻어요. 내일까지 참여하면은. 아, 참여를 왜 못했냐? 제가 잠을 5시쯤 깼기 때문에 아쉽지만 일단 받아놓고요. 아무튼 그런 사정 때문에 지금 루비 상자를 한 개밖에 못 가요. 하지만 여기서라도 100개를 넣으면은 그 두 개 못 받은 거 상관없습니다. 근데 과연 여기서 100개가 나올까? 아, 생각이 좀 되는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이 나올까? 정말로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 자, 한번 가보자고. 와, 역시 20개가 나왔습니다. 와, 역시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대로 20개밖에 안 나왔네요. 하긴 뭐 대부분 20개 나오는데 생각보다 100개 나온다는 확률이 높다고 들었거든요. 생각보다 100개가 많이 나온다고 들었어요. 근데 저는 안 나왔네요. 일단은 여기 가서 우리 피니 형님이 또 어떤 운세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아, 네 번째, 내 발 앞에서 물폭탄을 던지고 누워있는 시간이 더 많은 까이. 아, 이 팩트다. 내 폭방어가 없어가지고. 아, 뭐야, 이건 근데 내가 던진 거에 내가 눕는다는 얘기 아니냐? 그치, 이거 개소리야. 그건 아니다. 이거는 아니에요. 일단 네 번째라고 말해주셨는데 네 번째 한번 쭉 가볼게요. 20개가 어디야 그래도. 자, 무제한 한 개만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똑같은 거 나오면은 분해, 다른 거 나오면 무제한, 아예. 우와! 나이스! 무제한! 필요는 없지만 파워팩 세트 다 맞췄네. 나이스? 슈얼팩, 슈퍼팩, 버블팩, 버블팡 파워팩, 슈퍼팡 파워팩. 이제 세트 다 맞췄기 때문에 이제 알바트로스 파워팩만 나오면은 카이는 이제 진짜 풀 장착, 파워팩인데, 옛날 것만 기준으로 요즘 거는 많이 없네요. 요즘 거는 애초에 무제한이 없지 않나? 일단 무제한 게이드. 우리 피니 형님의 말을 들으니까 아주 좋아요, 유진이. 하지만 무제한을 뽑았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데 뽑아야 됩니다. 세 번째 간다. 안되겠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숫자 세 번째. 아, 첫 번째 무제한 아까워요.
아, 네 번째 무제한 또 아까워요. 저거 하지만 저거 있는 거죠. 아, 3번의 의지를 굳히지 않고 쭉쭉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님 다섯 번 한번 가볼까? 다섯 번째? 아, 11밖에 안 나오잖아요. 책임지세요. 제가 바늘 한 개. 아, 정말 대단하신 분이네 이거. 아, 왜 안 나오나요 무제한. 아, 첫 번째 무제한. 첫 번째 좀 많이 나오네 무제한. 한번 가볼까? 아, 또 이렇게 하면 안 나오죠. 라스트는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갑니다. 무제한 되나요? 아, 역시 안 나옵니다. 바늘은 이득이 안 돼. 자, 우리 행님들, 오늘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부터 이제 영상을 찍을 건데, 아, 이렇게 희망을 없애는 개소리 좀 하지 마세요. 자, 제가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우리 운영자 행님께서 이벤트를 참여했다고 저에게 칭찬을 하시면서 보내주신 운영자의 루비 상자. 이름은 루비지만 루비의 0.0001%도 따라붙지 못하는 개쓰레기 같은 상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와, 이 100개를 하나 뜨는 것 자체가 어디야. 미쳤네. 야, 100개를 한 개라도 나오는 게 어디냐, 솔직히. 엄청난 운이에요. 자, 일단은 과연 운영자 형님이 저에게 100개를 줄까요? 기대가 됩니다. 네, 0.0000001% 차이로 제가 한번 무제한을 안 뽑아, 아, 무제한이란다. 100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정한 클래스가 무엇인지 이 몸이 보여주마. 우리가 루비 상자에서 100개가 나오면은 BJK가 오늘은 템을 끼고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켜짐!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뿅! 빵! 20개가 나왔다! 20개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그래도 무제한이라도 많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일단은 여러분들 이걸로 무제한이 3개만 나와도 그냥 저는 개인적인 부분이죠. 예, 일단 우리 피니 형님이 무제한을 몇 번 했는지 예측을 해주실 것 같은데, 아, 두 번째 어딘가에 있을 커플을 찾으며 커플이 있는 사람이 부러운 까이몬 개소리이세요. 두 번째 갑니다. 한번 두 번째를 뽑아볼 건데요. 정말 기대가 되죠.
네, 한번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3, 2, 1. 아, 우리 피니 형님. 어제도 피니 형님 때문에 무제한을 한 개 뽑았거든요. 네, 그것도 파워팩을 뽑았는데 우리 피니 형님, 오, 121. 근데 가운데 무제한 두 개 지나간 거 실화냐?
자, 루비 매직 바늘. 이름이 루비인 만큼 좋은 무기가, 첫 번째 무기 자꾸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요리조리 피해갑니다. 무제한이. 제 마음은 급해져만 갑니다. 바늘이 줄어들수록 저의 마음은 정말 심각해지고 있고요. 아, 네, 심각합니다. 정말. 10개 남았고요. 9개 남았고요. 8개 남았고요. 좋고요. 아, 현재 타임 옵니다. 이거 무제한이 2개나 있었어요. 그래도 120일 나왔기 때문에 이따 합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 세 번째 뽑을래. 개빡친다. 운영자 말 믿으면 안 돼, 이거. 우리 피니 형님 말 듣지 마. 이번에는 3개 남았습니다. 3, 2, last 1으로 간다. 1, 쭉! 와, 오지고지리고 클래스이고 고요고요 고요한 밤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121짜리를 합쳐주면은 이제 마법이 일어납니다. 무제한이 나오는 마법. 자, 이거 다 합치면 몇 일이냐? 500. 이거 다 합쳐도 700일 넘는데 이거 너무 무리수다. 이렇게 이거 너무 좋은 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 이렇게 일단 거의 다 괜찮은 무기인데 이렇게 뽑아보도록 할게요. 한번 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와라 강화카드와 무제한 뾰로롱 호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아, 694일 무제한이 빗나갔어요. 하지만 90%까지 성공했네요. 여기서 10%만 땡겼으면은 무제한이 무조건 나왔어요. 아, 10%만 땡기면 무제한 나왔는데 괜찮아요. 옐로우 강화 키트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그린 강화 키트만 나오면은 강화가 아주 스무스하게 진행을 할 수 있겠네요.